아, 오케이, 파울. 에이씨, 귀엽네.
나이스.
아, 승관아.
스트라이크.
야, 그냥 가운데로 쳐, 그냥 가운데.
야, 승관 코발로 차 그냥.
어.
오케이, 투 스트라이크. 도겸아 삼진.
오케이. 좋아, 동이 좋아.
여기에서 아웃되면 진짜 안 돼.
여기서 삼진 되면 진짜 안 된다, 승관아.
어.
삼진은 진짜 아니다. 여기 삼진 없었다.
야, 슬라이더 간다, 슬라이더. 구기 종목에 그렇게 욕심 많은 승관이 가보자.
스핀 걸어서.
저렇게 아까 해봤거든? 안 돼. 안 돼.
나이스! 나이스!
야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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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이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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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로 다, 아야야.
맞춰! 맞춰! 맞춰!
어, 오케이, 오케이.
맞춰!
좋아, 좋아, 좋아.
나이스, 나이스. 다시 일 번으로 돌아왔습니다. 멤버들 나 잘했다고 해줘.
잘했어, 잘했어. 승관 잘했어.
엄지. 어, 어, 어. Thumbs up.
혹시 구기 종목은 승관이.
야, 코발로 찾게.
어, 맘대로 해.
자, 좋다.
가서 날씨 좋다.
자, 분위기 가자.
날 좋다. 날 좋아.
좋아, 좋아.
나이스.
야, 내가 못 잡아.
디노 거, 디노 거.
잡아, 잡아.
아이고.
나이스, 뛰어, 승관 뛰어, 승관 뛰어. 승관 뛰어.
여기.
아이.
들어와! 들어와! 들어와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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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세이.
봤지? 야, 우지야. 페이크 어땠어?
아, 원래 그거 있어야 돼.
진짜.